십사 번입니다. 자, 사분원위의 하나의 각 에이비씨를 x라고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보기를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 sin x를 찾아보라고 하는데 지금 sin x는 여기 보이는 에이비분의 에이씨가 되는 거겠죠. 자, 그런데 에이비 길이 자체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일이 됩니다. 즉, 여기는 에이씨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코사인 x는 어딥니까? 여기 보이는 에이비분의 비씨가 되겠죠. 자, 에이비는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이가 비씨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삼 번 탄젠트 x입니다. 자, 탄젠트는요, 여기랑 조금 다른 방법으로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는 빗변의 길이가 일이기 때문에 다른 걸 알 수가 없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 닮음이지만 어, 밑변의 길이가 일인 이런 삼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탄젠트 x의 값은 비디 길이분의 디이 길이이므로 우리는 여기가 맞는 보기라고 봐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사 번 보기 보시면 x의 크기가 작아지면 sin x와 코사인 x도 작아진다라고 합니다. 자, 저는 그러면 지금 주어져 있는 x보다 더 작은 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각을 x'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서 직각 삼각형을 한번 봐주셔야 되겠네요. 자, sin x는 이만큼이기 때문에 sin x prime 이것은 원래 있었던 에이씨 길이보다 지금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렇지만 코사인 x는 어딥니까? 자, 여기 보이시는 코사인 x prime이 원래는 코사인 x가 이만큼이었는데 지금 여기 이만큼 증가한 걸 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코사인 x는 증가한다라는 걸 봐주실 수 있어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 x의 크기가 커지면 탄젠트 x값도 커진다라고 합니다. 자, x보다 지금 더 큰 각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때는 어떻습니까? 제가 이만큼 연장선을 지금 더 그어서 이렇게 봐주시면 이때 탄젠트 값은 여기 보이는 높이가 되는 것이죠. 그죠? 그래서 원래 있었던 탄젠트 값보다 더 커졌기 때문에 얘는 옳은 보기가 됩니다. 정답 사 번입니다.